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집 가고 있습니다. 작업 끝내고. 작업을 끝내고 집을 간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생각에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까? 작업의 끝이 있을까요? 작업의 끝이란 게 존재할까요? 저는 깊은 수렁에 빠진 것 같습니다. 아, 예, 예. 멋있는 일본에서 사온 오니츠카 저지 입고 있어서 별로 안 추워요. 오니츠카 타이거 저지 입고 있어서 안 춥습니다. 아, 지금 너무 피곤하고 제가 아까 제가 아까 점심에 돈가스를 먹었는데요. 돈가스 먹고 지금까지 작업했거든요? 배고픔을 잊고 작업을 했는데 작업 끝날 때 되니까 너무 피곤해서 배고픔을 잊었습니다. 예. 집 가는 동안에 잠깐 라방 합시다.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. 물론 대답할지 대답 안 할지는 제가 정하겠습니다. 하하. 하하하하. 누가 합방 요청을 보내. 합방 안 해. 합방하면은 렉 걸려.
헐, 아니 사람이 어찌 이리 귀여울 수가 있지. 개 졸기탱 오바세바 귀여움 라방 많이 해줘요. 이분은 저를 좀 매기시는 것 같은데? 살 안 찐 비결이요? 살 안 찐 비결은 없어요. 저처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다니고 하면 살이 찝니다. 저 또한 살이 쪘습니다. 제 공연을 직접 보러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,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. 옛날에 비해서. 어, 여기에 누가 모듬 투 약 스포 했는데 모듬 투는 야간 캠프랑 같이 하고요. 야간 캠프 아니어도 다른 프로듀서진들이 좀 있고요. 어, 어, 지금 확정된 피처링이 하나, 둘, 셋? 세 명밖에 없나? 아니지, 많지. 많은데 이제 확정된 피처링이 여덟 명 일걸요? <laughs> 아, 진짜로. 몇 트랙 정도 예상하냐면 스물다섯 트랙 예상합니다. <laughs> 아, 농담이고 제가 작업했던 정규 앨범 사이즈 중에서 제일 길 것 같아요. 그냥 단순히 곡수도 그렇지만 length 자체가 그렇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게 무엇이냐. 어, 이 앨범을 반반 나눠서 들어도 상관이 없을 앨범을 만들자. 혹은 사분의 일로 나눠도 괜찮을, 혹은 트랙별로 들어도 괜찮을 앨범을 만들자. 이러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게 그냥 아무런 이어짐이 없는 앨범이 될 것 같진 않고요. 그렇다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유의하시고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안타까운 얘기지만 모듬이 언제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하면은 너무 큰 스포가 돼서 그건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예.
이번 모듬 컨셉은 어, 음, 한 단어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요. 모듬은 또 제가 생각하는 저 자신이랑 또 투영을 하는, 제 자신을 투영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저의 상태를 최대한 드라마틱하게 과대 포장해서 썼고요. 어, 모듬 투 이름은 벤토나이트입니다. 제 프로필 밑에 써져 있는 건데, 이 벤토나이트라는 이름을 제가 앨범 모듬 일을 냈을 때 내고 이, 삼 개월 지났나? 포구 데리고 오고 나서, 포구가 제가 키우는 고양인데요. 데려오고 나서 바로 생각해냈던 이름인데, 어, 이거를 다 스포하면은 앨범이 언제 나올지도 얘기 안 해주는데 하면은 좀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모든 merchandise 안 만드시나요? 만들 것 같은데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모든 merchandise 안 팔렸다고 회사 동료들은 물론이고 여기저기서 밈화도 되고 딩고분들도 저를 놀리시고 했잖아요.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어떤 아이템을 만들지 모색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요새 최고의 관심사는 어, 제 작업이고요. 왜냐면 제가 지금 저 스스로에 대해서 절반은 의심을 하고 절반은 확신에 차 있습니다. 그게 마치 반반 섞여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겠지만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요. 어느 날은 아, 진짜 된다, 미쳤다 이러고, 어느 날은 아, 진짜 쓰레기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정말 반반 아수라 백작, 투페이스 하비덴트, 또 이제 그런 이중인격자처럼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우리 동네 중국집 철, 천년각인데, 근데 천년각이 진짜 맛있게 생겼거든요. 근데 한 번도 안 갔어요. 티엠아이 homie. 어, <clears throat> 오늘의 티엠아이. 여기 동네 중국집 천년각인데 한 번도 안 갔어요. 맛있어 보이는데.
렉 걸려요? 아직도 lag 걸려요?
내가 솔직히 나는
lag 걸리십니까? lag 걸려요? lag 걸린다는 거야? 여러분 lag 걸려요? 안 걸려요? 대답해주세요.
텐션에 텐션이 작아서 안 아는 게
오늘 시험인데 긴장 푸는 법. 어, 제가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학창시절 때 시험 때 긴장을 안 했던 이유가 뭐냐 하면은 공부를 안 했어요. 저는. 공부를 너무 안 해서 제가 긴장할 이유가 없더라고요. 어느 순간 딱 시험지를 딱 받자마자 시험 시작하자마자 생각이 든 게 내가 이렇게
하는데 나이가 지나 하는데.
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안 했는데 내가 왜 이거를 긴장하면서 풀어야 되지? 마치 무슨 요행을 바라는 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그 뒤부터 그냥 시험 볼 때 긴장을 아예 안 했고요. 근데 이제 질문을 하신 분은 그런 상황이 아닐 거 아니에요. 공부를 했는데 시험을 잘 보고 싶은 건데 긴장할까 봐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긴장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긴장 없이 얼마나 힙합 씬이 느슨해졌는지 보셨죠? 다들 긴장해야 돼요. 나 근데 적당한 긴장은 필요하다고 봐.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안 좋은 거 아닐까, 근데? 그러니까 사실 아, 나 시험 문제 못 풀면 어쩌지라는 생각으로 시험을 못 푸는 경우는 좀 안타깝지 않나? 근데 그게 얼마나 가능하겠냐는 거야. 왜냐면은 그런 생각을 하다가도 첫 문제를 보면은 아, 씨발 이거 그건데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엄청 뭐 특수 상황이 아니라면 적당한 긴장을 가지고 시험을 임하세요. 그래야 더 잘 풉니다. 방심하다가 또 틀립니다. 또 틀린 거 또 틀려요. 제가 요즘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. 저한테는 시험이랄 게 없지만 방심하고 계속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작업할 때 그런 삶을 살아요. 나처럼 되지 마라.
오, 좋다. 잠 잘 오는 법. 이거 보신 분들 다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는데, 잠 잘 오는 법, 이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돼 있는 거래요. 근데 숨을 잠잘 때 오 초간 이렇게 들이쉬고요. 아닌가? 아, 오 초간 들이쉬고요. 그 다음에 육 초간 내쉬세요. 그 다음에 사 초간 숨을 들이쉬고요. 그 다음에 오 초간 내쉬세요. 그리고 삼 초 내쉬고 사 초 내쉬, 들, 아니지. 삼 초 들이마시고 사 초 내쉬고 이렇게 점점 수를 줄여가는 거예요. 일 초까지. 그러면 여러분 이미 잠들어 있습니다. <laughs> 물론 저는 성공해 본 적이 없어요. 저는 성공해 본 적이 없는데 항상 시도하다가 실패로 끝나거든요. 저 그러다 죽을까 봐 무서워서 못하는데 여러분들은 꼭 성공하시고 저한테 후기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<laughs> 아, 생각해보니까 제가 토플은 열심히 준비했죠. 열심히 준비했나? 열심히 준비한 것 같은데. 토플 speaking 점수 팁 좀요. 점수 분배가 전형적인 한국인 점수로 나왔음. 아, 근데 제가 토플을 봤다는 기억밖에 없고, 제가 토플을 봤을 때 스무 살이었는데 제가 지금 스물일곱이거든요? 거의 아무런 기억이 없어요. 음, 자신감을 <laughs> 가지세요. 그럼 뻔한 말밖에 못하네. 병신같이. 마지막 질문입니다. 뭐라 써 있는 거야? 어, 무엇에도 휘둘리지 않으려면 어떤 마인드가 필요할까요? 음, 무엇에도 휩쓸리지 않으려면 다음, 자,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 그냥 질문 받지 않고 마무리할게요, 여러분. 질문이 약간 재미가 없어서. 여러분, 저 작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시나, 이거? 제 여기 이쪽 눈에 지금 여기 이렇게 눈썹, 이 흰 거 보여요? 흰, 흰 눈썹? 이 흰 눈썹 보이시는 분?
이거 길다란 거? 이거 흰 눈썹 보이시는 분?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, 이거. 이 흰 눈썹이 계속 요즘 자라요. 그래서 이걸 잘랐는데 또 이렇게 자라더라고. 마치 이 흰 눈썹을 계속 길러야 되는 것처럼. 피곤한가 봐요. 저 열심히 작업하겠습니다. 마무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들려드리고 싶네요. 제가 앨범 안 낸다고 저에 대한 어, 감흥이 좀 식은 팬들이 좀 보이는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씨, 안 나오는데 어떡해. 안녕히 계세요. 감기 조심하시고 날이 추워졌으니까 바깥에 나갈 때, 초저녁부터 밖에 나갈 때 가디건 하나 챙기세요. 가디건. 안녕히 계세요.